직업은 일상이에요. 직업은 취향이 아니야. 자기가 좋아한다고 잠깐 하는 취미생활이 아니에요. 하루 종일 해야 되고 몇 년, 몇십 년 해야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평소에 이거랑 잘 맞아야 되고 자기가 자연스럽게 하는 행동이 직업이 돼야 돼요. 전 지금 주얼리 만들고 있는데 하루에 하나 이상 디자인 작업들을 하기가 어려워요. 집중력이 훅 떨어지는 느낌. 이게 그 어떤 직업이든 그 일을 지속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내가 순간적으로 막 즐거워가지고 열정을 내서 나 이거 너무너무 좋아해, 너무너무 사랑해, 팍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며칠 뿐이에요. 며칠이라도 가면 다행이야. 보통은 약효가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삼 등급에서 막 여러분들만의 신념을 찾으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의 고유성을 막 무슨 뭐 오십 가지, 백 가지, 이백 가지 적으세요. 막 이런 숙제를 왜 내주냐면요. 직업은 일상이에요. 직업은 취향이 아니야. 자기가 좋아한다고 잠깐 하는 취미생활이 아니에요. 하루 종일 해야 되고 몇 년, 몇십 년 해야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평소에 이거랑 잘 맞아야 되고 자기가 자연스럽게 하는 행동이 직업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저한테 오프라인에서 판도라님 취미가 뭐예요? 라고 하는데 제가 대답을 잘 못해요. 왜 대답을 잘 못하냐면 저는 가끔 쉰다고 영화를 봐도 항상 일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이 영화를 통해서 내가 일에서 어떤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지 영감을 느끼고 <laughs> 그리고 친구들이랑 놀 때도 맨날 일 얘기를 해. 이러면은 어떻게, 이러면 얼마나 효과가 좋을까? 이런 게 좋을까? 사람들이 이거 좋아할까? 사람들이 이런 걸 필요로 할까? 그러면서 막 그런 것들에 대해서 토론하고 풀어내고 이런 얘기도 너무 재밌고, 유튜브를 보면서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아, 이 사람은 요렇게 해서 사람들을 모았고 이 사람은 저렇게 사람들을 모았네, 이 사람은 이렇게 사람들의 니즈를 만족시켜줬네, 이러면서 또 공부를 하고, 제가 정말 일을 너무 많이 해서 머리를 좀 쉬고 싶다 그러면 일부러 별 내용 없고 유치한 걸 봐요. 그래야지 상징 같은 거 해석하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거든. 진짜 시시껄렁한 거 봐요. 가끔 머리 식히려고. 아니면 산책을 하던가. 그래서 저는 이 취미와 일의 경계가 없어요, 거의. 왜냐면은 일을 한다, 내가 노력을 한다, 억지로 뭔가 낯선 행동을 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내가 늘 하던 거 한다, 이런 거거든요. 제가 일하면서 제일 힘들고 귀찮을 때가 자막 박을 때예요. <laughs> 유튜브 편집하면서 자막 박을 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방송하면서 얘기하는 것도 아, 내가 이런 얘기를 해야지 사람들한테 이거 가르쳐줘야 되니까 이렇게 행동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아무 말이나 그냥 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 근데 나는 일상이 늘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살 것인가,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것인가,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고 적게 일하고 그러면서 내가 즐겁고 세상 사람들도 이로운 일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모두가 좋은 일을 만족하는 일을 할 것인가라는 걸 늘상 생각하고 시도하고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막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지. 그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렇게 돼야지 내 인생이 한 방향으로 한 가지만 신경 써도 나머지가 다 아다리가 맞아 들어가가지고 다 이렇게 되는데, 내가 좀 자연스럽지 않은 것들을 그냥 단순하게 어, 나한테 맞지 않는 것들을 하면은 하나하나 억지스럽게 차를 마치 운전해서 끄는 게 아니라 뒤에서 억지로 밀고 가듯이 내 일상을 하나하나 끌어가니까 하루하루가 지겹다. 내일 아침에 또 어떻게 견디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연두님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좀 그 일이 좋아하고 맞는 걸 알아서 그걸 하셨을 거예요. 보통 그런 종류의 일은 좀 맞으니까 하시거든. 근데 그런 경우에는 자기가 자꾸 그 일을 즐겁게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연구를 많이 해보니까 저도 혼자 있을 때는 늘어져. 왜냐면 내 안에 결핍도 없고 날 부추기는 그런 마음도 없고, 아, 인생 뭐 좀 편안하게 살면 어때? 아, 즐겁게 여유롭게 살면 어때? 나를 혹사시켜서 뭐 얻을 게 뭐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일할 때 느긋해지더라고요. 단점이. 그래서 아, 내가 어떻게 하면은 막 이렇게 내 에너지를 발산하면서 뭔가를 많이 해내지? 라고 생각을 하니까 눈앞에 사람만 있다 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 모든 말을 다 해주고 말이 많아지고 막 그리고 또 내가 입담이 좋아가지고 말도 재밌게 해. 막 농담도 던져. 그리고 이것저것 꿀팁도 다 알려줘. 그럼 사람들이 꼭 내 말에 설득도 잘 돼. 막 흥미를 느껴. 이런 장점도 있고 또 내가 이 과정을 통해서 되게 이거 자체가 콘텐츠가 되겠다 싶어서 아, 내가 게을러지지 않게 나 자신을 자꾸 그런 환경에 노출시켜야겠다 해서 일주일에 세 번 방송 시켜버려. 시켜버리면 방송 영상이 나왔으니까 그 영상이 아까우니까 편집을 해서 올리겠지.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이나 한 번은 너무 적은데 그러면 늘어질 수 있는데 내가 지금 이틀 동안 이 편집 영상을 안 올리면 이틀 뒤에 영상을 또 촬영을 하게 될 거고 그런 촬영을 하게 되면 새로운 분량이 또 떨어지고 그렇게 밀리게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하게 되겠지 라고 나를 약간 궁지에 내모는 거야. 자, 넌 할 수밖에 없어. 너가 쉰다면 어, 일요일이나 월요일쯤에 쉴 수 있겠지. 이러면서 <laughs> 저를 밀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막 여러분들한테 가끔 막 약속을 해요. 제가 이걸 하겠습니다. 약속했으니까 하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꾸 내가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게 인간은 배부르고 등 따시면 아무것도 안 한다고. 자꾸 던져놔야 돼, 그 상황에. 그래서 제가 어, 예전에 녹화 영상을 해서 올리려고 했다가 어, 왜 안 했냐면 그렇게 하면 음, 좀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요. 내가 이걸 해야겠다. 완벽하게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느라고 내가 완벽하게 콘텐츠 준비가 다, 다 됐고 내가 이걸 찍고 싶은 마음이 충분히 들었을 때 마음의 준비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이런 내공적인 능력 준비도 되어 있을 때 마침 피곤하지 않고 컨디션이 최상일 때 킬까 말까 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너무 이게 진도가 느린데 사람들이랑 화목토 밤 열 시에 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약속을 안 지킬 순 없어. 일단 해. 기분이 어떻든 간 내가 지금 할 말이 있든 없든 일단 켜. 일단 말을 해. 사람들을 내가 사랑하고 막 말하는 거 좋아하니까 무슨 말을 하겠지. 끝나고 나서 보면 분량 뽑을 게 아주 많아. 그거 뽑아서 일하면은 단수 노가다야. 그렇게 해서 자꾸 저를 그런 상황에 던집니다. 일단은 미션을 줘. 줘서 하게 만들어. 내가 이걸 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런 거 나중에 생각해.
그렇게 해야지 한다니까? 이제 제가 영상 편집할 때 조금 힘들었던 게 <laughs> 중간에 하다 딴짓을 많이 하고 이탈을 많이 했던 게, 저는 항상 일할 때 일하는 느낌 안 받으려고 노래를 들어요. 노래 되게 다양한 거 들어요. 엄청 힙한 것도 들-, 듣고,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무슨 하이틴 여주인공 같은 감성 뭐 이런 거거나, 아니면은 뭐 드라이브 팝송 이런 거거나, 아니면 세상 치명적인 척 다 모아놓은 노래나 자존감 빵빵한 노래나 이렇게 플레이리스트를 센스 있게 잘 뽑아놓은 채널들이 많아요. 그런 거 들으면서 막 즐기면서 이렇게 열심히 글을 쓰고 작업을 하고 연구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일한다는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영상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들을 수가 없어. 내 목소리를 듣고 편집을 해야 되고 자막을 박아야 되는데 다른 걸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한다는 느낌이 <laughs> 들더라고요, 요즘에. 근데 그냥 여러분 생각하면서, 그래, 내가 이 얘기를 여기서 편집을 안 해서 안 올려서 다 나중에 다른 분들이 어, 이런 얘기 필요한데 어떡하지? 라고 곤란해지면 어떡해. 내가 빨리빨리 편집해서 빨리빨리 올려줘야지. 내가 그 얘기를 언제 또 다시 할지, 할 수 있을지 모르고 했던 얘기라고 안 할 수도 있는 노릇이고, 라이브 안 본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분들은 그 영상을 볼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올려줘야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 잔치집이 소문나기 전에 빨리 백첩 반상을 차리려고 지금 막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을 시작하시든 간에 너무 빨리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 하다 보면은 편안해지거든요. 하다 보면 점점 이게 사람이 내공이 생기니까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이게 숙련도가 생겨요. 그 응급 상황에서 돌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도 생기고. 근데 그 시간을 못 견디고 이제 처음 직장생활 하시거나 어떤 시도를 해보시는 분들은 아, 이거 내 적성에 안 맞나 보다, 빨리 도망가자 이러는 게, 어, 어떤 일을 하든 시행착오는 거치고 어려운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어느 거나 있는데 거기서 이제 착각을 하고 잘못 판단을 해버리는 분들도 있어요. 진짜 계산해야 되는 거는 내가 내 일상이 이 일과 자연스럽게 맞물려 가는지, 완전히 맞을 수는 없어요. 자연스럽게 맞물려 가는지, 생활 패턴과 그리고 미래의 전망성과 내가 이 일을 장기적으로 십 년, 이십 년 한다고 했을 때 그, 과연 그때 가서도 만족을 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계산해야 되는 거지. 이 일을 했는데 내가 아마추어여서 자존심도 너무 상하고 능력도 부족한 것 같고 배울 게 너무 많고 실수도 너무 많이 한다, 요것만 가지고 포기를 하기에는 다른 모든 것들이 다, 그, 다 그렇다는 거지.